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아마존 웹 서비스의 S3 서비스의 static hosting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hosting은 정적인 페이지들을 웹 호스팅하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만든 자바스크립트, HTML 기반의 웹페이지를 실제로 올려보고 서버 없이 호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목표는 우선 S3 bucket을 만들고요. S3 static hosting을 사용하기 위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ucket에 public access를 부여할 거고, 그리고 bucket에 static web hosting을 활성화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 웹페이지는 React로 만들었기 때문에 React를 호스팅하기 위한 에러 페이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웹페이지를 업로드하고 호스팅이 잘 되었는지를 확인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Route 53을 통해서 도메인 부여까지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한 아키텍처입니다. 왜 뭐 이렇게 간단한 걸 아키텍처 그램까지 그렸느냐 라고 여쭤보실 수 있는데, 추후 이 static hosting을 이용을 해서 저희는 여러 가지 serverless 서비스들을 접목을 시켜서 하나의 큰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까지가 우리 실습의 목표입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지금은 실시간 serverless 채팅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까지를 실습의 목표로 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실습임에도 불구하고 React라는 조금은 무거울 수 있는 라이브러리 사용해서 웹페이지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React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그냥 단순히 웹사이트를 HTML로 만든 페이지를 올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무방하겠습니다. 자, 기술 stack은 이제 Visual Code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웹페이지는 React를 사용할 겁니다. React에 대해서 모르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React로 웹페이지를 하나 만들었어요. 네, 우리의 웹페이지는 브라우저를 하나 띄우고, 네, 우리의 첫 번째 웹페이지입니다 라는 그냥 되게 간단한 웹페이지예요. 이 웹페이지를 이제 static hosting을 사용해서 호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AWS 콘솔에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콘솔에 로그인해서 region을 꼭 서울로 설정해 주시고요. 서비스 중에 S3를 누릅니다.
자, 그럼 제 개인 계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제 bucket 있죠. 일단은 bucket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름은 저희는 이 실습에서 마지막에 도메인 부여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좀 특이하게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filepocket.kr. 네. 이건 제가 보유하고 있는 도메인이 filepocket.kr 도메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요걸 쓰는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도메인을 보유하지 않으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도메인 부여는 이 실습으로만 보시고 실제로 작업하실 땐 여러분의 원하시는 bucket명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이전 강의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bucket명은 global unique이기 때문에 이 bucket을 만들면 전 세계 누구도 이 bucket과 동일한 이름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주의하셔서 적당한 bucket명을 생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public access 차단이 있는데요. 이거를 비활성화해 주세요. 왜냐하면 저희는 static hosting, 웹페이지를 호스팅할 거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가 저희 bucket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public access 차단을 해제시켜서 public access를 실제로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웹사이트 호스팅과 같은 구체적 사례가 아닌 이후에나 그 public access를 활성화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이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을 쓸 거기 때문에 네, 오케이. 자, bucket을 만드시면 자, test.filepocket을 들어가시면 자, 이 페이지가 뜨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우선 이 bucket의 public 권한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참고로 bucket을 만들었을 때는 반드시 private, 모든 객체가 접근 불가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접근 가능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아까 그 접근이 가능할 수 있음을 그러니까 public access 차단을 비활성화했을 뿐이지 실제로 이 bucket이 public이 아니기 때문에 bucket policy, 즉 bucket 정책을 편집을 해서 이 bucket에 대한 access를 활성해 줘야 됩니다. 자, 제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bucket 정책은 JSON 형식의 문서인데요. 이 JSON을 직접 작성하기에는 오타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번거롭기 때문에 정책 생성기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icy generator인데요. 우선은 서비스 종류를 선택합니다. S3죠. 그리고 우리는 allow, 유저들이 접속할 수 있게 만들 겁니다. Principal, 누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자, 그리고 AWS 서비스는 S3로 고정되어 있죠. 어떤 액션을 user들이 이 bucket의 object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줄 것이다. 그래서 get object를 찾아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RN, 아마존에 있는 모든 resource는, 서비스와 resource는 고유의 ID가 부여되어 있는데요. 그걸 아마존 Resource Name, ARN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경우에는 이 특정 bucket에 대한 정책을 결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떤 에 해당하는, 무엇에 해당하는 ARN 적어줘야 됩니다. 여기 친절하게 형식이 써있네요. ARN 땡땡 AWS S3 땡땡땡땡땡땡 bucket명 슬래시 key name. 이걸 복사하고요. 저희 이름은 파일 test.filepocket.kr이기 때문에 이걸 누르고 슬래시 wildcard, 모든 object에 대해서 이걸 누르면 여기 generate policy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policy를 생성해 줍니다. 요거를 복사하셔서 그대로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붙여 넣자마자 경고가 뜨죠. 자, public access 권한이 있습니다. 제공한 S3 bucket에 대하여 어떤 public access 권한도 절대 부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맞고요. 추후에 저희가 CloudFront를 배울 때 이 bucket에 public access를 주지 않고도 웹 호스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일단은 경고를 잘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속성을 누르시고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을 누르면 이렇게 떠요. 여기서 이 bucket을 사용하여 웹사이트 호스팅합니다를 누르시면은 인덱스 문서와 오류 문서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인덱스 문서는 뭐 디폴트 그대로고, 오류 문서는 error.html이 아니라 React 앱을 호스팅 하실 때는 반드시 index.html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single page일 때는 상관이 없는데 multi page, routing을 통해서 여러 가지 routing을 할 때는 꼭 index.html을 넣어주셔야지 동작을 합니다. 저장. 자, 그리고 저희가 만든 이 React 앱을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ct가 뭔지 모르신다면 그냥 간단하게 웹페이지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HTML 페이지, React가 없으실 때는 간단하게 HTML 페이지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그 HTML 페이지를 가지고 실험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만든 페이지가 build가 되었죠. 자, 이 페이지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로드 과정은 왼쪽에 보시면 업로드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 이 파일들을 모두 선택 후 끌어다 놓으시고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업로드가 완료가 됐는데요. 그럼 이제 실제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을 누르시고 아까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을 누르시면 이 endpoint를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우리의 첫 번째 웹사이트 웹페이지입니다 라고 웹 호스팅이 됐고 이게 URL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페이지는 HTTP예요. HTTPS를 쓰고 싶으면 추후 CloudFront 등의 서비스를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저희는 그 부분은 추후 CloudFront를 살펴볼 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웹페이지를 통해서 저희가 첫 번째로 static 웹 호스팅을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번거로운 주소 대신에 내가 부여하고 있는 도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S3랑은 관련이 없지만 Route 53이라는 도메인 managing 서비스를 도움을 빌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직 강의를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Route 53 강의 때 한 번 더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간단히 설명드리면 Route 53은 도메인을 managing하는 서비스입니다. 자, 왜 Route 53이냐? 포트 53번을 사용해서 그렇죠. 네. 자, 이것들이 이 도메인들이 제가 부여한 가지고 있는 도메인인데요. 여기다가 이 부분은 이제 도메인이 없으신 분들이 이런 게 가능하다 정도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코드 생성을 누르시고요. 자, 여기서 테스트. 그럼 여기 별칭을 누르시면 네, 다시 새로 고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코드를 누르고 별칭을 누르시면 st 그 파일 포켓 점 네, 다시 네. 가끔은 이제 새로 고침을 해야지 적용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S3에서 만약에 뭔가 안 보인다 라고 하시면은 새로 고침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레코드 생성을 하시고 테스트 점 누르시고 alias를 누르시면 여기 보이시죠? test.filepocket.s3 endpoint가 뜹니다. 자, 그럼 선택을 하시고요. 생성을 누르시면 자, 그 다음부터는 이 도메인을 사용해서 이 DNS URL을 사용해서 저희가 호스팅 페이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맨 처음에는 이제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 도메인이. 다만 이제 바로 도메인이 change가 되면은 자, 이 firepocket.kr test.firepocket.kr을 통해서 저희가 웹 호스팅을 성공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로 저희가 어떤 것을 했느냐? 우선 S3 bucket을 만들고 그 웹페이지 내용을 그 S3 bucket에 올려서 웹페이지 호스팅을 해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bucket의 액세스 권한을 바꾸고 또 이 bucket 속성에서 정적 웹사이트 호스팅을 활성화시켰고요. 마지막으로 간단하게나마 Route 53의 서비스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추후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여러가지 serverless 서비스들을 접목을 해서 Lambda라든지 API Gateway라든지 DynamoDB들을 사용을 해서 실시간 채팅 서비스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거는 강의가 차차 진행되고 나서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